저는 오늘 이야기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도들의 전통에 따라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사도들은 신앙적으로 중요한 국면에 진입했을 때 또는 공동체가, 공동체가 위기에 직면했을 때 우리와는 다르게 행동했습니다. 성경을 연구해서 우리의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지 않습니다. 말씀을 인용해서 우리에게 문제가 되는 공동체 일원들에게 훈계를 하거나 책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도들은 성경에 기록된 조상들의 이야기, 즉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구원의 역사를 담담하게 증언할 뿐입니다. 더불어 그는 그 사람들은 구원사의 결정체인 예수, 그가 누구인지 또한 담담하게 선포했습니다. 베드로는 오순절 성령 강림의 기묘한 현상을 조롱하고 비방하는 사람들 향해 이렇게 선포합니다. 나사렛 예수는 구약 성경에서 증언한 대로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세상에 내주신 바 되었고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며 그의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셨다. 스데반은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유대인들과의 논쟁에서 이렇게 항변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조상들의 이야기처럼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받지 못한 당신들은 늘 성령을 거스르며 오시리라 예언한 예수를 부인한다. 바울은 아시아 선교 여정의 출발 선상에서 유대인들에게 예수의 구원사적 정체성을 이렇게 설파합니다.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 약속하신 대로 예수를 구주로 세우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예수를 통해 죄 사함을 받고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셨다.